안녕하세요. 75세 된 박순덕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참 용기가 필요하네요. 하지만 제가 겪은 일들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저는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남편은 3년 전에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딸 민정이가 하나 있는데 52살이 됐죠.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서 그런지 참 현실적이고 차갑더라고요. 손자 재혁이는 28살인데 컴퓨터 관련 일을 해요. 그 아이는 어릴 때부터 저와 가장 가까웠죠. 저희 부부는 1970년대 중반에 이곳에 왔어요. 그때 저는 24살이었고 갓 태어난 딸을 안고 무작정 왔죠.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말이 유행하던 시절이었는데 저희는 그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었어요. 특히 딸아이만큼은 제대로 교육시키고 싶었거든요. 처음엔 차이나타운 근처 원룸에서 살았어요. 남편과 저는 작은 한인 식당을 시작했는데 하루에 14시간씩 일했죠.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월 800달러 정도 벌었는데 그것도 최저임금 수준이었거든요. 하지만 한 푼이라도 아껴서 저축했어요. 집 down payment랑 딸 교육비를 위해서 말이죠. 36년간 그렇게 살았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0시에 가게 문 닫고 일요일에만 교회 가는 게 유일한 휴식이었죠. 그래도 조금씩 모아서 지금 살고 있는 선셋 지구 집을 샀어요. 3bedroom짜리 단독주택인데 지금은 시세가 140만 달러래요. 그때는 꿈만 같았죠. 딸은 그렇게 키워서 간호사가 됐어요. 연봉도 9만 5천 달러나 받고 잘 살고 있죠. 손자도 똑똑해서 명문대에 나와서 좋은 회사 다녀요. 제가 그렇게 바라던 일들이 다 이루어진 거죠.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소셜 시큐리티로 살고 있어요. 월 1,800달러 나오는데 생활하기엔 충분하죠. 저축도 8만 달러 정도 있고 집도 있으니 큰 걱정은 없었어요. 그런데 3개월 전에 일이 생겼어요. 가슴 쪽이 자꾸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유방암 3기라는 진단을 받았거든요. 딸과 함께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설명하는 걸 들으니 머리가 하얗게 됐어요. 제일 충격적인 건 딸의 반응이었어요. 병원에서 나오는 길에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치료비가 너무 많이 들 것 같은데요. 어차피 오래 못 사실 거면 그냥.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요. 물론 딸도 자기 생활이 있고 바쁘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제가 평생 모은 돈이 있는데 왜 치료비를 아까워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 후로 2개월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매달 치료비로 1,500달러씩 나가니까 저축이 빨리 줄어들었죠. 그것보다 더 힘든 건 가족들의 시선이었어요. 딸은 노골적으로 치료비를 아까워했고 손자까지도 할머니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밤마다 남편 사진을 보면서 울었어요. 여보, 우리가 평생 모은 게 이것밖에 안 되나? 딸이 왜 이럴까? 하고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교회에서 다른 할머니를 만났어요. 그분도 암 환자였는데 가족들이 정말 따뜻하게 대해주더라고요. 아들, 딸들이 돌아가면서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치료비 걱정 말라고 하고 말이죠. 그걸 보니까 더 서러웠어요. 그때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치료받아봐야 몇 년 더 살까 말까 한데 이 돈을 정말 의미 있게 쓸 수는 없을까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인터넷으로 암연구재단에 대해 알아봤어요. 손자가 컴퓨터 잘 다룬다고 가르쳐준 덕분에 그런 건 할 수 있거든요. 찾아보니까 정말 많은 연구자들이 암치료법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연구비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기사들을 봤어요. 그때 번개 맞은 것처럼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죽고 나서 이 집을 딸한테 물려줘봐야 딸은 치료비 아까워하는 사람인데 뭘 하겠어요? 차라리 이 돈으로 다른 암 환자들이 살 수 있는 길을 만들면 어떨까 싶었죠. 밤새 고민하다가 남편 꿈을 꿨어요. 꿈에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순덕아, 옳은 일 해. 우리가 평생 모은 돈인데 의미 있게 써야지. 다음 날 아침에 딸한테 전화했어요. 민정아, 엄마가 집을 팔아서 암연구재단에 기부하려고 한다. 딸이 깜짝 놀라면서 펄쩍 뛰더라고요. 엄마 정신 나갔어요? 그게 얼마인데요? 그날 저녁에 딸이 손자까지 데리고 왔어요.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말렸죠. 할머니, 그 돈으로 치료받으세요. 엄마, 우리한테 물려주셔야죠. 할머니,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얘들아, 엄마가 평생 일해서 모은 돈이야. 엄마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곳에 쓰고 싶어. 그 후로 딸과는 한 달 동안 연락이 끊어졌어요. 손자도 처음엔 계속 말렸지만 나중에는 점점 제 이야기를 들어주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재혁아, 할머니는 후회 안 해. 오히려 이렇게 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아. 변호사를 찾아가서 기부 절차를 알아봤어요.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집을 정식으로 감정받고 세금 문제도 처리해야 하고 기부받을 재단도 정식으로 등록된 곳인지 확인해야 하고 말이죠. 그 과정에서 암연구재단 직원들을 만났어요. 정말 젊은 연구자들이 밤낮 없이 연구하고 있더라고요. 그분들 이야기를 들으니까 더 확신이 섰어요. 제가 기부하는 돈으로 정말 다른 환자들이 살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3개월 후에 드디어 기부가 완료됐어요. 140만 달러 전액을 기부했죠. 그 소식이 언론에도 나왔는데 75세 한인 할머니의 숭고한 기부 이런 식으로 보도됐어요. 그런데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전국에서 편지가 오기 시작한 거예요. 암 환자분들, 환자 가족들, 의료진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감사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할머니 덕분에 희망을 얻었다. 저희도 할머니를 본받겠다. 정말 존경합니다. 그런 편지들을 읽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제가 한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구나 싶었거든요. 암연구재단에서는 저한테 감사패도 주고 홍보대사로 활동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부담스러웠는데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다른 환자분들이나 가족들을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게 즐거웠어요. 지금은 작은 임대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요. 월세 $1,200 내고 사는데 소셜 시큐리티로 충분해요. 집은 없어졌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가벼워졌어요. 소유욕에서 자유로워졌다고 할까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기부하고 나서 건강이 나아졌어요. 의사도 놀랄 정도로 암 진행이 멈춘 거예요. 마음이 편해지셔서 그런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돈 걱정, 유산 걱정에서 벗어나니까 몸도 마음도 편해졌거든요. 손자 재혁이가 변한 것도 큰 기쁨이에요. 처음엔 제 결정을 이해 못했는데 언론 보도도 나고 사람들 반응도 보니까 할머니가 정말 멋진 일을 했다는 걸 깨달았나 봐요. 얼마 전에는 제게 무릎 꿇고 사과하더라고요. 할머니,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할머니가 하신 일이 정말 대단해요. 처음에 말렸던 거 정말 죄송해요. 그 아이가 무릎 꿇는 걸 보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재혁아, 괜찮다. 너도 할머니 걱정해서 그런 거 할머니가 다 알아. 지금은 그 아이가 자주 와서 안부도 묻고 제가 강연 갈 때 차로 데려다 주기도 해요. 오히려 전보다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딸 민정이와는 아직 어색하긴 해요. 가끔 안부 전화는 하지만 예전만큼 편하지는 않죠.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최근에는 엄마가 한 일이 뉴스에 나오는 걸 보니까 자랑스럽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활동하는 암 환자 지원 모임에서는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요. 저처럼 고령의 환자분들도 있고 젊은 환자분들도 있어요. 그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제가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 알게 돼요. 어떤 분은 치료비 때문에 집을 담보로 대출받으신 분도 있고 가족들이 간병비 때문에 파산 위기에 처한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 보면 제가 기부한 돈이 정말 필요한 곳에 갔구나 싶어요. 요즘엔 뜨개질도 다시 시작했어요. 암 환자분들을 위한 모자나 목도리를 떠서 나눠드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딸이나 손자 옷만 떴는데 이제는 모르는 분들을 위해 뜨니까 더 보람 있어요. 교회에서도 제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세요. 순덕 언니 정말 대단해 하면서 격려해 주시죠. 어떤 분들은 저를 본받아서 작은 기부를 시작하셨대요. 의료진 분들과도 많이 친해졌어요. 제가 기부한 재단에서 연구하시는 교수님들이랑도 만났는데 정말 열정적으로 연구하시더라고요. 할머니 덕분에 연구에 큰 도움이 됐다고 하시니까 제가 다 뿌듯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평생 살면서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36년간 식당 운영하면서 돈 모으는 것만 생각했는데 이제야 돈을 제대로 쓰는 법을 배운 것 같아요. 물론 가끔은 불안할 때도 있어요. 집도 없고 저축도 별로 없으니까. 혹시 아프면 어떻게 하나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 생각을 해요. 여보, 우리 잘했지? 하면서 말이죠. 요즘 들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없어졌어요. 전에는 죽으면 딸한테 뭘 남겨줄까 그런 걱정만 했는데 이제는 제가 살았던 흔적을 의미 있게 남겼으니까 언제 가도 후회 없을 것 같아요. 젊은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75살이 되어서야 그걸 깨달았는데 여러분들은 더 일찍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제 또래 시니어 분들한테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평생 모은 돈이 정말 가족한테만 도움이 될까요? 물론 가족이 중요하죠. 하지만 가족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게 돈일까요? 제 경험으로는 가족이 정말 필요로 하는 건 돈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인 것 같아요. 제가 기부하고 나서 오히려 손자와 더 가까워진 것처럼 말이죠. 지금도 가끔 암연구재단에서 연락이 와요. 제가 기부한 돈으로 진행하는 연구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 도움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소식 들을 때마다 정말 뿌듯해요. 만약에 제가 그 돈을 딸한테 물려줬다면 어땠을까요? 딸은 그 돈으로 더 큰 집을 사거나 투자를 했겠죠. 물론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줄 수는 없었을 거예요. 저는 지금도 매주 암 환자 지원 모임에 나가요. 새로 암 진단 받으신 분들이 오시면 제 이야기를 해드리죠. 두려워하지 마세요. 암이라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제 이야기 듣고 펑펑 우세요. 할머니, 저도 할머니처럼 용기 있게 살고 싶어요. 그런 말씀 들으면 제가 더 감동받아요. 최근에는 젊은 암 환자분들도 많이 만나요. 30대, 40대 분들인데 가족 부양 부담 때문에 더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포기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기부한 돈으로 여러분을 위한 치료법도 개발되고 있어요. 실제로 암연구재단에서 보여준 자료를 보니까 정말 놀라운 발전이 있더라고요. 10년 전만 해도 불치병이라고 여겨졌던 암들이 이제는 완치 가능한 병이 되고 있어요. 제가 기부한 돈이 그런 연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가끔 TV나 신문에서 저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어요.
기부 할머니, 천사 할머니 이런 식으로 불러주시는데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인데 과찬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런 보도가 나갈 때마다 다른 분들도 기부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좋아요. 작은 돌멩이가 연못에 떨어져서 파장을 만드는 것처럼 제 작은 행동이 더 큰 변화의 시작이 됐으면 좋겠어요. 요즘 손자 재혁이가 자주 와서 제 컴퓨터도 업데이트해주고 새로운 프로그램도 가르쳐줘요. 할머니 할머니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블로그도 만들어줬는데 반응이 좋더라고요. 전국에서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할머니 이야기에 감동받았다. 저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분들이요. 그런 연락 받을 때마다 제가 한 일이 헛되지 않았구나 싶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30대 직장인 남성분이에요. 그분이 편지를 보내왔는데 어머님이 암으로 돌아가시면서 남긴 유산으로 작은 장학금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이야기를 보고 용기를 얻었다면서요. 이런 일들이 생길 때마다 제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들어요. 돈은 잃었지만 얻은 게 훨씬 많아요. 마음의 평안, 삶의 보람, 사람들과의 따뜻한 연결감 같은 것들 말이죠. 지금 제가 사는 작은 아파트에는 사람들이 보내준 감사 편지들이 가득해요. 벽에 붙여놓고 매일 읽어보는데 읽을 때마다 행복해져요. 140만 달러짜리 집에서 살 때보다 훨씬 행복해요. 건강도 신기하게 좋아졌어요. 의사 선생님도 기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기적인지 모르겠지만 암 진행이 완전히 멈췄어요. 요즘은 매일 골든게이트 파크에 산책을 나가요. 남편과 자주 걸었던 길인데 이제는 혼자 걷지만 외롭지 않아요. 오히려 남편이 옆에서 잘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아요. 산책하다 보면 다른 시니어분들도 만나게 되는데 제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 기부하신 할머니시네요. 하면서 반갑게 인사해 주시죠. 어떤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도 순덕이님처럼 용기 있게 살고 싶어요. 우리 나이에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정말 존경해요. 그런 말씀 들으면 제가 더 감사해져요. 제가 한 선택이 다른 분들에게도 용기를 준다니 정말 보람 있거든요. 최근에는 암연구재단에서 제 이름을 딴 연구실을 만들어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박순덕 연구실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부담스러웠는데 생각해보니 좋더라고요. 제가 죽고 나서도 제 이름으로 연구가 계속되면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아서요. 딸 민정이도 요즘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직접 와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처음엔 이해 못했는데 지금 보니까 엄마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엄마 딸이라는 게 자랑스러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눈물이 났어요. 딸이 제 선택을 이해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모든 게 보상받는 기분이었거든요. 지금 제 하루 일과는 이래요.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한 체조하고 오전에는 산책이나 장보기를 해요.
점심 먹고 나서는 암 환자 모임이나 봉사활동에 나가고 저녁에는 집에서 뜨개질하거나 사람들이 보낸 편지를 읽어요. 정말 평범한 일상이지만 매일매일이 의미 있어요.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하루하루가 소중해져요. 요즘 들어서 자주 생각하는 게 있어요. 만약에 제가 처음부터 다시 살 수 있다면 어떻게 살고 싶을까 하는 거예요. 아마 지금처럼 살 것 같아요. 돈 모으는 것보다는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어요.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36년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기부도 할 수 있었던 거니까요. 모든 게 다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젊은 분들한테 조언을 드린다면 돈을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돈 자체는 도구일 뿐이에요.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죠. 저처럼 나이 들어서 기부하는 것도 좋지만 젊을 때부터 조금씩 나누면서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꼭 큰 돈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작은 관심, 작은 도움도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요즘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집도 있었고 저축도 있었고 건강도 어느 정도 괜찮아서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죠. 모든 분들이 저처럼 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더욱 이 기회를 잘 활용하고 싶어요. 제가 받은 축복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거든요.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이런 활동을 하고 싶어요. 암 환자분들을 돕는 일, 기부 문화를 알리는 일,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을요. 제가 언제까지 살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시간 동안은 정말 의미 있게 살고 싶어요. 그것이 저를 이렇게 살 수 있게 해준 모든 분들에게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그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비록 주변에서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도 옳다고 생각하는 일이라면 용기를 내세요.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도 분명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거라고 믿어요. 감사합니다.